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남일보 세영입니다. 오늘 드디어 삼 년 만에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돌아왔습니다. 와! 제가 정말 기대했던 대구의 여름 축제 중에 하나인데요. 그럼 그 현장 분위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시죠. 이렇게 오랜만에 치맥 페스티벌이 열렸는데 되게 좋으시겠어요?
네, 저희도 사실 한 삼 년 전부터는 굉장히 좀 많이 나왔었던 축제인데 이번에 그 또 삼 년 만에 다시 새로 시작한다고 해서 좀 많이 좀 참여를 해갖고 저희 브루어리를 좀 많이 알리고 싶었었어요.
네. 네, 어, 네, 그럼 앞으로 남은 치맥 페스티벌에서도 계속 하시나요?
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는 끝까지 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네, 그럼 많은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 자전거 타기 좀 치우고 그러는 시간을 가진다고 하네요. 개막 공연 전에 먼저 이렇게 식전 이디엠 행사를 하고 있어요. 사람이 벌써부터 너무 많아요. 이게 오랜만에 열리는 치맥 페스티벌에 대한 기대감이겠죠? 와, 와 대박이다. 와 완전 핫해. 대구 이번에 이렇게 치맥 페스티벌 오셨는데 어때요? 생각했던 이미지예요?
아, 생각했던 이미지인데 너무 더워요. <laughs> 네, 생각보다 사람도 되게 많고 이렇게 음식 치킨 먹으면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아직 시작은 공연하고 다 제대로 안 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
맞죠? 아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
대구 치맥 페스티벌 십 주년을 기념하며 개막을 선언합니다.
치맥 페스티벌은 십 일까지 진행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영남일보 세영이었습니다. 안녕!